코로나십구 상황이 엔데믹으로 전환되면서 직장인들의 경조사 참여 횟수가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잡코리아는 남녀 직장인 삼백사십사 명을 대상으로 최근 일 년간 경조사 참석 여부를 조사한 결과를 십삼 일 발표했는데요. 설문 참가자들에게 최근 일 년간 결혼식과 돌잔치, 장례식 등 경조사에 참여한 경험이 있는지 묻자 팔십팔 점 칠 퍼센트가 경조사에 참석했다고 답했으며 경조사 참석 횟수는 평균 오 회로 집계됐습니다. 최근 일 년간 한 번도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답한 응답자는 십일 점 삼 퍼센트에 그쳤는데요. 이들이 밝힌 경조사 불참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불안감보다는 개인적인 이유로 참석하고 싶지 않아서와 거리와 그날 일정 등이 상황에 맞지 않아서 등의 이유가 더 컸습니다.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동일 조사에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 년간 결혼식이나 장례식장에 한 번도 가지 않은 비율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했었는데요. 당시 경조사 참석 횟수는 평균 삼 회로 집계됐었습니다. 이 밖에 이번 설문에서 직장인이 최근 일 년간 참석한 경조 대상을 조사한 결과를 보니 직장 동료 및 지인의 경조사에 참석했다는 응답률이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요. 그렇다면 직장인들은 동료의 경조사에 얼마의 경조비를 낼까요? 조사 결과 직장인들은 동료의 결혼식 및 장례식 경조사비로 평균 팔만 팔천육백팔십 원을 낸다고 답했습니다. 직장인들에게 직장 동료에게 경조사비를 내는 이유에 대해 묻자 직장 동료끼리 서로의 경조사를 챙기는 것이 도의다란 의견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하지만 복수응답을 받은 데 따라 아주 근소한 차이로 아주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 굳이 챙길 필요가 없다는 의견도 사십삼 점 삼 퍼센트로 팽팽히 맞섰습니다.